이보다 더 멋진 골은 없다. 피모 천사 천스카스 이벤트 진행을 맡은 캐스터 이성훈입니다. 아, 오늘 제 옆에는 피파 모바일 서포터즈 일 기와 이 기 여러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매번 경기장에서만 뵙다가 이렇게 촬영 현장에서 보니까 굉장히 색다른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함께 봤습니다. 아, 여러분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 다들 아시겠죠? 예! 네, 피파 모바일이 드디어 출시 천일을 맞이했습니다. 대단해요, 천일. 네, 피파 모바일 서비스를 천일을 맞이하면서 아, 정말 멋진 경기 데이터들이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멋진 골 장면들도 유저 여러분들께서 많이 만들어 주셨는데요. 아, 그래서 오늘 여기 피파 모바일 서포터즈 열 분과 함께 저희가 피파 모바일 최고의 골 장면 경연 대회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들, 이제 유저 여러분들께서도 골을 멋있게 넣기 위해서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원상 뭐 서포터즈는 어떻게 또 중점 포인트를 잡고 계시는지.
현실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좀 더 비현실적으로 골을 넣어야 네, 그래야지 좀 더 멋있는 골이라고 불리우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는 최대한 비현실적인 골을 좀 뽑았습니다.
어. 비현실적인 골을.
네, 비현실적인 골.
어.
천일 동안 이 피파 모바일 하면서 멋진 골, 예, 이제 그 비현실적인 골 그런 거 다 좋은데 그만큼 웃긴 골도 많거든요.
네. 음. 어.
네, 웃긴 골. 그래서 저는 웃긴 골을 갖고 왔어요. 네, 보면 피식할 만한 거.
각, 각자가 오늘 또 가지고 오신 그 골 컨셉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 피파 모바일을 사랑하는 팬분들께서 직접 제보를 해주셔서요.
예.
어, 저희가 서포터즈 한 분과 제보자 한 분이 팀을 이루어서 베스트 골 영상 순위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을 한 팀에게는요, 제보자분과 서포터즈 분 각각에게 오백만 캐시를 저희가 드리도록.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작품을 먼저 보여주실 저희가 서포터즈를 뽑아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등만 아니어라. 아, 첫 번째만 아니면 안 좋은 건데.
제발 첫 번째만 아니어라. 첫 번째만 아니어라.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된다.
첫 번째만 아니면 다행이다.
어, 깡들레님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깡들레님께서 오늘 작품을 또 선정을 해오셨는데 어떤 컨셉에 어떤 포인트를 저희가 또 주로 눈여겨보면 좋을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일단 제목은 유에프오 슛입니다.
유에프오 슛.
네, 유에프오 슛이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호베르토 카를로스 선수가 유에프오 슛을 하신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축구 황제 호나우두가 그 유에프오 슛을 하는 건데 같이 한번 보시고 제발 솔직하게 네.
오. 아. 어, 제발은 거절이면. 네.
제발 저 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황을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패스를 받고
여기서?
골키퍼를 속이는 페이크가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서요?
그렇죠.
어.
원래는 막았어야 됐는데 막았어야
아.
근데 저기서 이게 삼백 대 일을 뚫은 경쟁.
저건 키퍼 문제인 것 같은데?
네.
저는 유에프오 슛이
그럼요.
한 말씀 하시죠.
아니라
네.
감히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키퍼가 유에프오인데요.
네네네네. 어.
호베르토 카를로스 유에프오 슛은 프리킥 때 나왔어요.
아, 그렇죠.
하지만 이건 프리킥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굉장히 어렵게 나온 장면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인정해요.
이거는 유에프오 슛이 아니라 키퍼가 그냥 유에프오에서 내려온 게 아닌가. 저걸 왜 못 막지? 저는 와 저기 왜 들어가지가 아니라 저걸 왜 못 막지거든요.
우리 깡들레님의 그 의욕처럼 함께 오 점이 나올 수 있을지. 아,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점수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삼 점, 삼 점, 이 점도 있고요. 사 점. 아, 높다, 높다, 높다. 합계 이십삼 점이었습니다. 합계 이십삼 점. 아, 일단 뭐 비교 대상이 없기 때문에 현재까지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아, 두 번째 살펴볼 작품.
강자다.
킹갓고뱅, 킹갓고뱅,
강자, 강자.
자,
킹갓고뱅.
과연?
과연.
축구창.
제 영상은 나올 때 과정이 좋았고 튕겨져 나오면서 이제 호나우두가 힐토네이도라는 그런 개인기를 쓰면서 한 명을 세워두고 반대편에서 발리를 때리면서 골을 넣는 장면입니다.
네. 어, 그 장면 한번 좀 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실 수 있어요? 네.
모, 모델이 필요합니다.
아니, 모델, 모델.
모델
아, 제가
아,
한 명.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공을 띄우고
싱크로율이 몇 퍼센트가 아, 똑같을지 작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아, 돌았구나.
이야.
오.
멋있다, 이거 멋있다. 이거 멋있다. 맞고 튕겨져 나오고.
인정. 와, 이거는 인정이다.
아니, 일단 굉장히 골은 멋있었어요. 그런데 축구차님께서 하신 거랑은 약간 좀 느낌이. 아니요. 싱크로율이. 어, 근데 일단은 굉장히 어떤 거요?
확실한 건 하나 있어요. 첫 번째 골보다는 점수가 높을 것 같아요. 그건 확실합니다.
첫 번째보다는.
예. 일 점이라도 높을 것 같아요.
아, 누군지는.
예.
아, 지금 일 위와 경쟁을 해야 되는데.
예, 예.
자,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아, 자신의 점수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와! 오 점, 사 점. 어, 그 와중에 삼 점, 이 점 있어요. 영미터님 이 점 주셨어요. 어, 굉장히.
인성 논란. 어, 멋있는 것도 멋있는 거지만 일단 누구든 할 수 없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뽑아왔거든요.
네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이원상 정도면 재현해낼 수 있어요.
아, 이원상 선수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어때요? 이거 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런 골을 넣어본 적은 있긴 합니다. 있긴 해요.
어.
네, 있긴 해요.
메이크 작품이다.
있긴 한데, 네, 한데 저도 만약에 근데 제보 들어왔으면 뽑았을 후보에 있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골이어서.
아. 종합 점수는요, 삼십육 점을 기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현재까지는 단독 선두.
아, 이제 세 번째 작품 저희가 살펴보게 될 텐데요. 어, 어떤 분이?
아, 너무 셌어, 두 번째가.
영미터님.
영 점 없나, 영 점?
아, 영 미터, 영 미터니까 영 점 없나요?
영 제가 장담하건대 누구도 재현을 할 수가 없고요.
그 어디서도 보지 못한 골이다.
예, 그리고 실제 축구에서도 절대 볼 수가 없는 골입니다. 예, 제가 장담합니다.
오.
실제 축구에서 절대 볼 수 없는 골이에요.
굉장히 궁금해요. 과연 어떤 골인지 함께 아, 영미터님의 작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길게 롱스로인.
아니, 와, 드로잉을 골랐어.
와.
어, 아, 누가 막.
아니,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이거 이 선수 골이래.
이거, 이거, 아!
어, 이 선수 골이래.
이거, 이거, 아, 긴스로운 골 아니야, 이거.
예.
이거 예전에 한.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드로 이거를 하는데 저희 골키퍼한테 패스를 했는데 그게 들어갔어요.
아, 있네.
진짜예요. 이거 자책골로. 진짜 자책골로.
있네, 있네. 아, 있네, 있네, 이거. 아니, 어떻게?
재현을 했습니다. 저는 실제로.
아니, 있어요, 지금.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영미터님?
거꾸로는 생각을 못했어요. 와, 발상의 전환 훌륭하십니다.
아, 상대편 골대에도 넣었는데 우리 골대 넣는 거는 계산을 못해. 과연 영미터님은 몇 점을 획득하게 될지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점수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사 점, 이 점, 이 점, 사 점, 삼 점, 삼 점. 왜 이 점인가요, 축구차님?
아, 전 발로 넣는 걸 좋아, 좋아합니다.
발로 넣어야 된다.
네, 발로.
발로 넣어야 아, 어디서 감히 손으로 넣느냐 네.
갑자기 자기 취향을 얘기해.
이런 느낌인 거죠. 어. 자, 영미터님의 합계 점수는요, 이십육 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넌 일 위야.
네 번째 작품 어떤 서포터즈가 이원상입니다.
아. 실제 축구에서도 비슷한 골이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혹시 그, 그 월드컵 브라질 대 북한이었나? 그 경기에서 이제 마이콘이라는 선수가 이제 하프, 그 완전 골킥 라인 쪽에서 아웃사이드 오른발로 차가지고 들어간 게 있어요.
갑자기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그냥 여기서도
오.
어, 거기 왼발인데요?
이렇게 차거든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오, 좋아요. 네. 아, 이게 브라질 대 북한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맞잖아요, 맞잖아요.
크로스를 올렸는데 그대로 골로 연결이 된.
아, 아니, 아닙니다. 슛입니다.
아, 슛을 저기.
네, 슛이에요. 슛.
크로스 같은데요?
아니요, 크로스가 아닙니다.
자, 과연 아, 다른 서포터즈들은 어떻게 점수를 줬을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영 미터 그리고 힐티비가 각각 일 점을 주셨습니다.
와, 일 점 와.
어.
이런 골은 실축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 실축에서도 많이 나와요. 네.
어.
그리고 이거는 푸스카스가 아니라 보통 스포티비 오리지널 주간 이피엘. 그 정도 선에서 끝나는 골이기 때문에.
흔히 아, 흔히 볼 수 있는 골이다 라고.
예.
이십. 자, 이원상 선수의 종합 점수는요 이십육 점이었습니다.
동점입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작품을 만나보게 될 텐데 과연 어떤 분이 다섯 번째의 작품을 가지고 나올지.
형님 엎어 쌓이고 있어요.
강자님입니다.
놀랬다. 와, 놀랬어.
이게 현실에서 나오기 힘든 이제 장면을 가지고 왔고 이제
너무 보기 전부터 재밌죠? 네.
일단 봅시다. 일단 봅시다.
말문이 막히는 골을 준비를 하셨다는 거예요, 강자님께서.
보면 말문이 막힌다.
아무도 언급할 수 없게끔. 아, 대단한 작품인데 과연
아, 기대된다, 기대돼.
봅시다.
어떤 작품을 가지고 왔는지 강자님의 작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한다.
어, 일단 수비수 한 명 제꼈어요. 크로스 올라갔고.
이거 저 어제 넣었습니다.
저, 저 아까 넣었습니다. 아까. 아까 넣었어요, 저는.
이거 저 리뷰하다가, 리뷰하다가도 넣었습니다.
본인 걸 한 건가요?
여러 가지 골을 많이 받았는데
네네.
그중에 맨, 맨 위에 있었다?
그, 그중에 제일 낫다.
그중에 제일 나은 골을.
아, 그중에 제일 낫다.
어, 좋아요. 일단 강자님과 경쟁 상대 한 명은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한 명은 있어요. 아, 깡들레님의 생각도 굉장히 궁금해요. 어떻게 보셨어요?
아, 일단은 꼴찌 탈출을 할 것 같습니다.
네. 과연 다른 서포터즈들은 몇 점을 줬을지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지금 이게 수능 등급이면 되게 잘 본 거네요. 일 등급, 일 등급, 이 등급.
골라서 갈 수 있어요. 아, 학과까지. 학과.
하필이면 숫자도.
강자님의 종합 점수는요, 십팔 점이었습니다. 네. 아, 다음 작품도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분이 다음 작품을 보여주게 될지. 소다님입니다.
제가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그 리플레이 영상 저장을 할 때 요즘 업데이트가 돼서 좀 이렇게 줌돼서 이렇게 하이라이트 장면이 좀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굉장히 좀 예술적으로 나와서 아마 봐보시면 좀 헷가닥하지 않을까. 예.
어? 어? 좋아요.
예.
질문할 게 있습니다.
네네네.
본인이 직접 편집해 오셨나요? <laughs> 프리미어 프로로 슬로우 줘가지고 편집하셨습니까?
그러게요.
그건 아니고요. 이제 요즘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약간 저렇게 하이라이트 부분만 이렇게 조금 줌돼서 저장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영리해요.
아니 그런 거 모르시나? 게임 안 하세요?
어... 아니 근데 이거 좀 편집된 영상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니, 게임에서 다운받은 게 아닌데요?
전혀. 뭐 생각할 게 없죠. 전 당연히 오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 점. 좋습니다.
제가 얼굴 하나하나 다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과연 몇 점을 다른 서포터즈들은 들어주게 될지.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오, 좋아.
오, 그래도 오 점, 삼 점, 그 와중에 또 삼 점이 있어요.
제 골을 보시면 제가 왜 삼 점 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감. 바로 나와야 되는데. 형, 형 이러다가 별로 아니면 형 망하는 거 알죠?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네네네.
한마디만 할게요.
아, 맞아요.
네, 이제 일 점입니다.
좋습니다. 어, 좋았어요. 자, 소다님의 종합 점수는요, 삼십육 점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게 누구 나오지?
자, 다음
나 나오면 큰일 나는데. 나 나오면 진짜 망한다.
작품은요, 돌잼팀입니다.
아, 축구 슈팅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이 골의 제목은 발등은 거들 뿐.
와우.
발등은 발등이 필요 없는 거예요.
발등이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머리로, 머리로.
그럼 어떻게 넣는 거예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이 뒷발 영상 보시자.
샥. 와, 멋있어.
한번 돌고 올려주고.
보셨나요? 봤나요?
보셨나요?
발등은 거들.
오, 아, 저게 되게 돼?
아, 씨디야.
우와.
자, 이거
힐킥으로.
힐킥으로.
어, 피파 모바일 절대 없는 골입니다.
그러니까 뭐 오버헤드킥이나 이런 거는 너무나 많이 봤는데 딱 크로스 받고 뭔가 이렇게.
네네네. 네네. 어떻게요?
이렇게.
어,
이것 때문에 너무 신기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일 점이 아니고요.
네.
여기서 일 등이요.
좋습니다. 다른 분들도 같은 생각을 하게 될지. 아, 돌잼팀의 점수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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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사 점, 오 점. 축구차님은 또 낮은 점수 주셔서 왜, 왜 어떻게 주셨나요?
발등으로 놓는 걸 좋아합니다.
이거 뭐예요?
아니 왜 자꾸 자기 취향을 말씀하세요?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돌잼팀의 종합 점수는요, 삼십삼 점이었습니다.
오!
아, 다음 작품 과연 어떤 팀에서 준비를 하게 됐는지. 힐티비.
업보, 업보 청산하실
아까 몇 점 주셨죠, 저? 자, 일단 아까 장황하게 설명은 해주셨거든요.
아, 저는 솔직히 말해서요. 이게 골들을 많이 받았을 때요. 멋진 골들은 솔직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거 다 배제하고 그냥 웃긴 골을 갖고 왔어요. 피식할 만한 거요.
어, 웃긴 거.
그래서 제목은 피식이에요.
웃긴 거.
피식.
네, 피식. 그래서 보시고 피식하셨다?
네.
그럼 오 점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웃었어, 웃었어. 웃은 사람 있어. 아니, 엉덩이 맞았나?
아니, 우... 아니 웃기긴 해.
<laughs> 엄마 웃은 사람 있어.
어, 약간, 약간 제 취향이긴 해요.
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이 영상 받았는데 삼 초 보고 바로 껐어요.
네네.
저도 이거랑 이거랑 비슷한 영상이 한 삼백 개가 왔어요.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뭐?
아니,
아니, 발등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발등이 아니고 엉덩이잖아요, 엉덩이.
아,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일단 가랑이로 지나가기 전에 발등으로 찼고요. 가랑이가 지, 지나가서 가랑이 슛을 좋아합니다.
가랑이 슛을 좋아해요.
가랑이랑 발등 좋아하시네.
네, 가랑이랑 발등을 좋아합니다.
좋습니다. 종합 점수는요, 십팔 점입니다. 아. 아, 다음으로 보게 될 작품 어떤 서포터즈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보!
네, 가보자.
피모에서 좀 흔한 골일 수도 있는데 거기서 좀 변형돼가지고 아 이거는 근데 완벽하다, 좀 아크로바틱하다, 푸스카스가 다시 재림했다.
음. 오.
이 정도. 이 정도면 그냥 일 등 할 수 있지 않을까.
오. 막내 반란이에요 지금.
어, 잠깐만.
네. 어떤 작품을 들고 왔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 올렸어요. 헤딩 뒤쪽. 오! 네, 저 혼자 했어요. 네.
어제 원상이랑 친선하다가 이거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다들 이제 헛기침 많이. 네.
솔직히 말해서 일반 모드를 많이 즐기는 유저로서 조금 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럼 본인 거가 아직 안 나왔는데 본인 거 흔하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장담할 수 있어요?
네, 장담할 수 있어요.
기대돼.
영상 점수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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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집중해. 한마디면 이거 될 뻔했잖아.
아, 내가 실수할 뻔했네.
집중해.
아, 잠보님의 종합 점수는요 이십오 점이었습니다.
마지막.
와, 끝판왕이다.
음, 기대된다.
야, 얼마나 멋있을까?
그렇죠. 아, 마지막. 호언장담을 했었던 그분입니다. 킹갓 고뱅입니다. 일단은 가장 장황했어요.
과연?
아, 좀 일어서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골의 주인공이 손흥민입니다. 예전에 스완지시티에서 에릭센이 찬 공을 바로 하프 발리슛을 때린 적이 있어요. 약간 그거랑 비슷한 장면이긴 한데 조금 보통 시저스킥은 좀 느리게 차지만 이건 좀 반박자 빠른 타이밍에 시저스킥을 하는데 한번 보시면은 아, 왜 일 등일 거라 생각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 일단은 설명은 굉장히 아, 잘 해주셨어요. 그 설명만큼이나 좋은 작품이 나오게 될지 킹갓 고뱅님의 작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주고 손흥민. 오!
아니다, 아니.
자, 측면에서 내주고 손흥민이. 아니, 다른 각도로 보니까 확실히 임팩트가 있긴 있네요.
어,
이게 진정한 유에프오 슛 아닌가요?
아까 유에프오 누구였죠?
아, 네.
아니, 유에프오를 모르시는 건 아니죠?
아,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선두를 달리고 있는 두 분께 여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축구차님 어떻게 보셨어요?
손흥민은 사랑입니다. 네.
굉장히 종잡을 수 없는 멘트들을 날려주고 있어요, 축구차님. 소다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아, 약간 좀 표정이 굳었어요.
아, 아, 제가 아까 저기 점수 봤거든요. 똑같이 주려고 했는데 오 점 줬으면 저도 이제 오 점 주려고 했는데 좀 기분이 별로입니다.
네. 어, 일단 기분은 일 점이다. 좋습니다. 아, 과연 몇 점이 나오게 될지. 아, 마지막 킹갓 고뱅이 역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대로 어, 공동 일 위가 탄생을 하게 될지 점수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와, 진짜 일 점이다.
와, 진짜 일 점이다.
아, 오기는 해.
이랬는데도 일 등이면 소다 그림이 이상해지거든요, 지금.
네, 일 등인데 혼자 일 점.
혼자 일 점을 줬어요. 그림 정말 이상해지거든요.
혹시 세레머니인가요? 아, 네가 일 등 해라 이런 건가요?
아니죠, 이제 일 등 하라고?
자, 킹갓 고뱅의 점수는 몇 점일지. 킹갓 고뱅님의 점수는요? 삼십삼 점이었습니다.
많이 나, 많이 낮은데 근데?
네.
아, 형이 오 점 줬으면 일 등이었다.
아, 자신의 손으로 지켜낸 일 등, 소다님. 어떠신가요?
살짝 추한 느낌이 없잖아요.
추한 게 아니고요.
네.
살다 보면 다 이럽니다.
네.
일 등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아이고, 그러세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서포터즈님들의 선택은 일단 축구찬님과 소다님이 에, 작품이 가장 노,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 실망하기에는 이른데요. 서포터즈님들의 점수는 총 육십 퍼센트가 총점에서 반영이 될 예정이고요. 오늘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 일주일간 피파 모바일 공식 유튜브를 통해서 감독님들의 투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투표 방식은 공식 유튜브의 커뮤니티 채널이나 공식 포럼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삼월 이십이일 자정에 감독님들의 투표 결과 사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삼월 이십삼일 피파 모바일 공식 홈페이지에서 최종 우승팀을 가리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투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런 꼴 많이 없습니다. 예, 이거 투표 꼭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백만 원 타서 여러분들한테 또 구독자 이벤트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 또 투표해주세요.
아, 본인 구독자만 유저인 거예요?
구독하시겠죠? 네, 이상입니다.
아, 여기 올 수 있게 해준 아내 사랑하고 랑이진이 사랑해. 감사합니다.
아, 진짜 피파 모바일에 이런 캐릭터가 없어요. 아, 지금까지 피모천사 천스카스였고요. 천스카스!